옛날 사람들이 참 지혜로운 거야.
안녕하세요. 진아의 풍경입니다. 오늘은 늙은 호박을 가지고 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조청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언니가 하신다길래 제가 얼른 쫓아가서 배웠는데요. 끝까지 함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또 있어 언니?
이거 뭐 하려고 하는지 알아?
뭐?
이거는 저거 할 거야. 호박조청.
호박 뭐 언니?
조청.
호박 조청?
호박조청을 해서 성공적으로 하면은 누나 먹는 거고, 회를 하면은 옛날에 내가 쌀조청은 해봤는데 호박조청은 안 해봤거든?
아, 음.
옛날에 하던 기억을 더듬어서.
아, 조, 조청 만든다고?
응.
아, 가래떡 찍어 먹으려고 언니. 조...
예.
나는 지금 언니가 왜, 아니 왜 가래떡을 하자 소리를 안 하지? 지금 그러고 있었지. 이번에 막 가래떡 맛있게 먹겠네. 우와. 헉, 여기 많다 언니.
잘 익은 호박씨는 싹싹 긁어서요. 어, 물에 헹궈서 방바닥에 보자기를 펴고 널어서 바짝 말려요.
아.
말려서 심심할 때 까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긁어낼 때 조금 실한 씨앗은 어, 종이컵을 한 반 컵 정도 따로 모아놨습니다. 내년 봄에 심어서 또 가을에 수확하려면 씨앗이 있어야겠죠?
이 정도 하면 언니 어느 정도나 나와? 조청이?
얼마 안 나와. 이제
꿀병 두 개 나올래나 말래나? 요만한 건 응, 일 킬로그램짜리 나올까 말까요?
일 킬로그램짜리?
근데 이것만 하면 안 되고 이거 쌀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오는 거야, 이것도.
아우 언니 손 안 다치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호박 삶아 으깨줘.
호박을 삶아서 으깼습니다. 요거는 길금을 빻아서 물에 지금 얼마나 비렸죠?
삼십.
삼십 분 동안 담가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집에서 조청을 만드는 과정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제 호박을 부어요.
밥하고 호박을 좀 이렇게 섞어줄게요. 찹쌀밥을 이렇게 해서 꼬들꼬들하게 해서 한 호박하고 호박을 삶아서 갈아서 같이 섞었어요. 자, 잘 섞였으면 여기에 길금을 붓습니다. 그래서 이걸 나중에 언니 삭혀서 짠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짜서 그걸 졸이면은 이제 밑에까지 잘 써야 돼.
이거를 언니 얼마 동안 삭혀요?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길금을 껍데기까지 다 보리, 보리를 이거 언니가 직접 키워서 길금을 낸 거거든요. 방앗간 가서 빻아서. 자, 이제 일곱 시간을 삭혔는데요. 어떻게 됐나 한번 볼게요. 으쌰. 음. 오, 잘 삭았네요. 이 식혜하듯이 그렇게 삭히는 거거든요. 이제 한, 한 시간만 더 있다가 보자기에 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싸는 거예요?
음, 괜찮아. 자, 힘들어져.
뜨거울 때 짜는 이유가 있어요?
뜨거워야 잘 나와.
아, 뜨거워야 국물이 잘 나온다고?
음. 이게 엿길금이 들어가서 단 거잖아. 식으면 잘 안 나오지.
물을 찔어내고 계속 이렇게 짜면서 국물을 짜줍니다.
사람들이 그럴 거야. 뜨거운 걸 왜 짜? 식으면 짜지 그럴 거야, 아마. 이게 달기 때문에 식으면 끈적해서 덜 나와.
음, 끈적끈적해서요? 음, 다 이유가 있어요, 하는 데는. 네, 마지막 짜는 거죠?
옛날 사람들이 참 지혜로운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 물 부어주세요. 끝.
고온으로 해놓고 졸아요?
아니, 졸이는 건 밥이지.
아, 지금 졸이기 시작한 지 한 두 시간 정도 됐거든요. 아까, 음, 여기였었는데 지금 이만큼 줄었습니다. 음, 졸이시면서 중간중간 이런 거품을 좀 이렇게 살짝 걷어내시고요. 이 불순물은 싹 걷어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불순물을 걷어내시면서 그렇게 졸여주세요. 지금 졸이기 시작한 지 세 시간이 넘었는데요. 어, 색상이 아까보다 많이 진해졌지요? 음, 달이실 때는 뚜껑을, 밥솥 뚜껑을 이렇게 열어놓고 하는데, 그 이유는 뚜껑을 덮고 이거를 끓이게 되면은 전부 다 넘쳐요. 그렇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끓이는 거고요. 색이 더 많이 진해지고 또 더 많이 양이 줄었습니다. 달이는 시간을 좀 길게 잡으면 이제 갱엿이 되는 거예요. 이게 호박엿이 되겠죠? 그거는 이제 가감을 하셔서 어떤 용도로 쓰실 건지 가감을 하셔서 시간은 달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전통 음식은 전부 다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쉽게 간단하게 되는 게 없더라고요. 어쨌든 정성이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절반도 더 졸았어요. 이걸 하는 이유가 사실은 떡을 찍어 먹으려고 저희는 지금 하고 있는데, 가래떡을 뽑아서 이제 찍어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잼처럼 활용하셔도 되고요. 뭐 음식에 넣으셔도 되고 그냥 한 숟갈씩 이렇게 떠서 드시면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막 이렇게 몽글몽글몽글 솟으면요, 다 된 거예요. 요거를 이제 용기에 담아 놓으면요, 어, 이게 완전히 식으면 쭈루루루루루 흐르는 그런 농도가 됩니다. 이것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려면요, 찬물에 똑 한 방울 떨어뜨려 보면 돼요. 이렇게 되면, 응고가 되면 잘 된 겁니다. 뜨거워서 조심해야 돼요. 뜨거울 때 병에 붓는 이유가 있나요?
압축하려고.
아, 네.
소독한 병이니까.
어떻게 이렇게 딱 맞췄을까, 언니, 우리? 이 식으면 금방 농도가 꾸덕꾸덕해져요. 지금도 맛있다. 너무 달콤하고 맛있어요. 그냥 듬뿍 묻혀서 먹어야지.
음, 맛있어.
갱엿을 만들고 싶으면 여기서 조금 더 가가지고 음. 이제 콩가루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거기다 쭉 부어서 이렇게, 이렇게 피면 굳히면 엿이 되는 거야.
어떻게 오늘도 즐겁게 보셨나요? 댁에 늙은 호박이 있다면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예순이도 안녕 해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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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